안녕하세요. 슬기로운 인생 수업입니다. 오늘은 여름철마다 고민이 되는 에어컨 전기세 절약에 대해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는 꿀팁 11가지를 총정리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여름마다 고민되는 에어컨 전기요금 어떻게 줄일 수 있을까요? 누구나 쉽게 실천할 수 있는 절약 팁 11가지를 소개합니다. 이 방법을 꾸준히 실천하면 24시간 켜도 전기요금 부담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제일 먼저 필터 청소, 가장 기본이지만 가장 중요한 관리. 먼저 에어컨을 켜기 전에 필터를 청소하세요. 먼지가 쌓이면 냉방 효율이 떨어지고 전기 소모가 늘어납니다. 한 달에 한 번 물로 씻어주면 냉방 성능이 향상되고 전력 사용이 줄어듭니다. 두 번째, 실외기 주변을 정리하세요. 실외기 주변에 물건이 쌓이거나 통풍이 막히면 냉방 성능이 떨어집니다. 주변 공간을 비우고 햇볕이 직접 닿지 않게 그늘막을 설치하면 효율이 10에서 20% 높아집니다. 세 번째, 26도 이상 자동운전 모드 사용하기입니다. 온도를 너무 낮게 설정하면 실내외 온도 차이가 커져 전력 소모가 많아집니다. 26도 이상으로 설정하고 자동운전 또는 에너지 절약 모드를 사용하면 냉방이 필요한 때만 작동합니다. 네 번째는 선풍기와 함께 사용합니다. 선풍기를 함께 사용하면 공기 순환이 빨라집니다. 에어컨 온도를 1에서 2도 높여도 충분히 시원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창문 문틈 막기. 냉기가 빠져나가지 않도록 창문과 문틈을 닫아주세요. 틈새를 문풍지나 커튼으로 막으면 냉방 효율이 높아집니다. 여섯 번째, 예약 기능으로 시간 설정합니다. 잘 때나 외출할 때는 예약 기능을 설정하세요. 필요한 시간만 작동하게 하면 불필요한 전기 낭비를 막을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 바람 방향은 위쪽으로 향하게 합니다. 찬 공기는 아래로 내려갑니다. 바람을 위쪽으로 보내면 공기가 천천히 순환해 실내 전체가 고르게 시원해집니다. 여덟 번째, 누진제 구간 관리. 우리나라 전기요금은 사용량이 많을수록 요금이 급격히 오릅니다. 월간 사용량을 관리해 누진 구간을 넘지 않도록 조절하면 전기요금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아홉 번째, 에너지 효율 1등급 제품 선택. 에어컨을 새로 구입할 계획이라면 에너지 효율 1등급 제품을 선택하세요. 같은 시간 사용해도 전력 소모가 적습니다. 고효율 가전제품 구매 지원금 제도도 확인해 보세요. 열 번째, 실내 온도계 활용. 체감 온도와 실제 온도는 다를 수 있습니다.
온도계를 설치해 정확한 온도를 확인하고 조절하면 불필요한 전력 낭비를 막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부 에너지 바우처 할인 혜택 확인. 저소득층, 노인 가구 등은 정부의 에너지 바우처나 전기요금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주민센터나 복지로 홈페이지에서 신청 방법을 확인하세요. 마무리하며 이 11가지 방법을 실천하면 에어컨을 오래 켜도 전기요금 부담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습관을 바꾸는 것입니다. 추가로 궁금한 절약 방법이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더 실용적인 정보를 준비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슬기로운 인생 수업과 함께 더 건강하고 행복한 여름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